예수님의 부활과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던 스데반은 신성 모독죄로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 모든 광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직접 목격했던 사울이라는 청년은 스데반이 그렇게 죽는 것을 마땅하다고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스데반이 죽음과 함께 바로 그날부터 예루살렘 교회, 즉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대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유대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박해가 얼마나 큰 박해였던지 우리말 큰어로 번역된 헬라어가 메가스인데, 바로 이 메가스로부터 파생된 영어 단어가 100만 배를 의미하는 메가입니다. 이를테면 무시무시한 메가톤급 박해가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 가공스러운 박해 속에 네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음을 오늘의 본문이 밝혀주고 있습니다. 1절 하반절에서 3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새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첫째 부류는 사울과 같은 박해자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류는 죽은 스데반을 장사 지내주고 그를 위해서 곡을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셋째 부류는 그 박해 속에서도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루살렘을 굳게 지킨 사도들이었습니다. 마지막 부류는 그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사방으로 흩어진 교인들의 무리였습니다. 이 네 부류 사람들 가운데 본문의 상황 속에서 누가 가장 성경적이고 신앙적이었는지, 어느 부류의 사람이 가장 주님의 뜻을 바르게 쫓았는지를 규명하고자 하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먼저 첫 번째 부류인 사울과 같은 핍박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핍박자의 우두머리 격이었던 사울은 교회를 잔멸하려 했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이면 남녀를 불문하고 무조건 잡아다가 투옥시켰습니다. 우리말 잔멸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리마이오마이는 멧돼지가 포도원으로 들어가서 포도원을 마구 짓밟아 아예 쑥대밭을 만들어 놓는 형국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유대교인들의 박해는 그만큼 폭력적이고 잔인했습니다. 아예 예루살렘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씨를 말려버리려고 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 핍박자들이 주님의 뜻과 무관한 자들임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왜 그들이 그와 같이 잔인한 박해의 사람들이 되었습니까? 그들은 대체 누구의 이름으로 그 폭력적인 박해를 자행한 것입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박해를 자임하고 나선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못 알고 잘못 믿은 결과였습니다. 사도행전 9장 18절은 다마스쿠스로 가던 사울이 주님을 만난 뒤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음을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야 사울은 비로소 하나님을 바르게 뵐 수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눈에 비늘을 뒤집어 쓰고서야 어떻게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 상태에서 그가 믿는 하나님은 실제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 자신에 의해서 빚어진 하나님의 허상일 수밖에 없고, 그때의 믿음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상마저 빚어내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집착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열심을 내면 낼수록 하나님과는 더더욱 멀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집착하는 자기 숭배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에 대한 편견의 비늘, 무지의 비늘, 불신앙의 비늘, 욕망의 비늘, 이기심의 비늘, 한마디로 모든 자기 집착의 비늘을 떨쳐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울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인 스데반의 장례식을 치러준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다. 이 부류의 사람들은 핍박자였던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보다 월등 나은 사람들입니다. 유대교의 관습은 법을 어기고 죄인으로 처형당해 죽은 사람을 위한 곡을, 울음을 금하고 있었습니다. 죄를 어기고 죽은 자는 마땅히 죽어야 할 것이기에 그를 위해 울 필요가 없다는 의미에서였습니다. 그러나 본문 속의 사람들은 스데반을 장례 지낸 뒤에 스데반을 위해서 크게 울었습니다. 우리말 크게로 번역된 헬라어 역시 1절에 등장하고 있는 메가스입니다. 그만큼 크게 울었다는 의미입니다. 또 울다로 번역된 코페토스는 본래 사람이 자신의 가슴을 치는 동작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들은 스데반의 죽음 앞에서 모두 가슴을 치면서 대성통곡했습니다. 그것은 관습과 어긋나는 행위였습니다. 그로 인해 어떤 불이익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전혀 개의치 않겠다는 태도였습니다. 그들이 돌에 맞아 처형당한 스데반의 시신을 수습해주고 자신들의 관습을 어겨가면서까지 그 스데반을 위해서 가슴을 치고 대성통곡했다고 하는 것은 스데반에게 사형을 언도한 산헤드린 법정의 판결을 공개적으로 반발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그 정도로 정의로운 사람이라 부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은 그들을 가리켜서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정의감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을 칭할 때 경건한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나을 정도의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그들이 스데반의 장례식을 치러주고 스데반을 위해서 가슴을 치며 대성통곡했던 것은 그들 자신의 도덕심과 정의감의 발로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함은 아니었음을 본문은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의에 공개적으로 용감히 맞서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웃을 위해 눈물 흘리는 정의로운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쫓지 않는 한 그와 같은 행위만으로 우리가 신앙적인 사람이 된다거나 성경적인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때 내가 가지고 있는 도덕심과 정의감의 기준은 절대 진리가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그 큰 박해 속에서도 예루살렘을 굳게 지켰던 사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 1절 하반절을 제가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예수 부활을 외치던 스데반은 신성모독죄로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무시무시한 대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박해를 피해서 많은 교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사방으로 흩어지고 있습니다.
사도들 역시 인간인 만큼 두려웠을 것이요. 그 경우에 상책은 일단 박해를 피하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의 현장인 예루살렘을 지키는 것이 자신들의 제일 큰 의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그때 사도들은 이미 유태사회에서 주요 인물들로 부각되어 있었기에 대박해가 자신들에게까지는 미치지 않으리란 자신감을 갖고 있었는지도 모를 일입니다. 여하튼 그 무시무시한 박해 속에서도 사도들은 예루살렘을 사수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사도다운 결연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와 같은 사도들이야말로 본문에 등장하는 네 부류의 사람들 가운데 가장 성경적이고 가장 주님의 뜻을 바르게 쫓은 사람들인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그것이 과연 사실이겠습니까? 그것이 정말 성경적인 판단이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사도들에게 남기셨던 말씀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은 주님께서 이 땅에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남기신 유언의 말씀이요, 지상 최후의 명령이었습니다. 죽은 사람의 유언이 중요한 것은 산 사람이 반드시 그 유언을 지켜야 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죽은 사람의 유언은 법으로 보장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유언도 이처럼 중요하다면 하물며 주님의 유언이야 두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가장 시급히 그리고 가장 먼저 이행해야 할 의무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 말씀을 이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보다 더 크고 더 절박한 그들의 의무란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 절대적인 명령의 내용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때가 되면 반드시 예루살렘을 떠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그들 인생 여정의 시발점이었을 뿐 결코 종착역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야 할 아주 먼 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예루살렘을 떠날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설교에 하루에 수천 명씩 회개하고 심지어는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까지 복음에 복종하는 예루살렘의 성공에 안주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스데반의 순교로 대박해가 촉발된 연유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대박해를 일으키심으로 예루살렘을 떠나려 하지 않는 사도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을 떠나도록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사도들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을 지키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진 최고의 임무인 양, 예루살렘을 지키는 것이 참된 믿음인 양, 오직 예루살렘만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이 지켰던 것은 주님의 뜻, 주님의 명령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지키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확신한 자신들의 편견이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이 순간의 사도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과 동일시했던 유대인들과 구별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자신이 빚은 허상을 붙들기 위해서 하나님의 대적이 되었던 사울과도 구별될 수 없었습니다. 그 큰 박해 속에서 끝까지 예루살렘을 고수하고 있는 그들의 행동이 언뜻 겉으로는 대단히 신앙적이고 성경적으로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실상 비신앙적이고 비성경적인 자기 집착에 불과할 뿐이었습니다.